할렐루야. 오늘 함께 미디어로 또 AI와 함께 큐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주제를 배려하는 것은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 이 AI와 함께하는 큐티에 대해서 계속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여기 위에 상단에 보시면 QR코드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핸드폰이나 이렇게 카메라를 가지고 이곳에 화면에 갖다 대면 링크가 나올 거예요. 그 링크로 가셔서 AI에게 직접 내가 궁금한 것, 또 큐티도 참여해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님 AI에 어떤 질문들이 있었는지 조금 보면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어떤 질문을 또 고민을 상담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복이란 무엇인가요? 네, 행복하게 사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우리가 그런 부분들 많이 고민하게 되죠. 로또 번호 6개 알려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냥 로또 이런 좀 기복적인 성향도 많이 보이는 것 같고, 왜 이렇게 주님 AI 대기 시간이 오래 걸리냐 이런 질문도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지금 이 서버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다 보니까 조금 답변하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해요. 이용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목사가 되어야 할지 고민이에요 라는 질문도 보이네요. 저도 지금 소련목 전도사로 목사님이 되는 지금 과정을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고민하고 또 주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뭔가 공감되는 분이 계시는 것 같아서 또 반갑기도 하네요. 이런 질문들을 다양하게 못하던 질문들, 아니면 누군가한테 터놓기 어려웠던 질문들을 이렇게 주님 AI한테 물어보시면 답변을 해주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이걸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참고하셔서 신앙생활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 AI가 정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선한 도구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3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네, 빌립보서 2장 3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성경 해설이 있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3절에서는 우리가 서로 다투거나 허영 부리지 않고 오히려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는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이익을 돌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4절에서는 우리가 자신의 일만 돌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며 그들의 기쁨을 만족시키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는 자신이 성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성공과 기쁨도 함께 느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따르는 것이며 우리는 그분의 사랑과 자비로 인해 이러한 태도를 보여줘야 합니다. 라고 적혀 있네요. 네, 우리 오늘 말씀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눠볼 텐데요. 오늘 빌립보서의 내용이 있죠. 빌립보서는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미 구면이었죠. 이미 선교를 하면서 만났던 그 빌립보 교회에 감옥에 있는 옥중에 쓴 편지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많았던 걸로 우리가 익숙하잖아요. 이렇게 고린도 교회에 어떤 파가 많이, 많이 나뉘어 있었고 좀 그런 문제들이 만연했기 때문에 편지를 썼던 것과 다르게 빌립보서는 그래도 조금 평화로운 교회였던 걸로 추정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그런 문제들이 아예 없었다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해요. 이 도시 자체가 로마에서 되게 요충지 역할을 했습니다. 아시아로 넘어가고 유럽을 이어주는 정말 요충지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로마의 문화도 강했고요. 또 뭔가 본인들이 이겨나가야 되는 문화나 관습이 되게 많았던 곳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문제 중에 중요했던 문제가 뭐였냐면 율법주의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율법주의자들은 바리새인이나 또 사두개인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미 익숙하게 접했던 사람들이죠. 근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던 그걸 믿는 것뿐만 아니라 율법을 잘 행위로서 지켜야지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율법주의자들의 성향이 뭐냐? 예수님이 그걸 꼬집으시죠. 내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티끌은 잘 본다. 그게 율법주의자들의 특징이었거든요. 오늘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남을 바라보는 시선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비판할 수 있는 눈을 가질 수 있고요. 또 도움이 필요한 것을 살펴보는 눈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잠시 비판하는 것, 또 내가 의롭다고 하는 허영, 또 자랑을 내려놓고 나를 좀 낮게 여기고 다른 사람을 존중해 주라는 거죠. 이 말씀 뒤에 나오는 게 뭐냐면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이 나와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를 본받아라 라는 얘기가 나오죠. 하나님이 우리를 평가하시려면 얼마든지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 평가하는 일을 선택하지 않으시죠. 우리와 함께 되시고 또 스스로를 낮추셔서 우리를 공감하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우리 그 사실을 기억하면 다른 사람을 비판하거나 나보다 낮게 여기는 일은 하지 않게 될 겁니다. 빌립보 교회에 이야기하는 바울의 마음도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남을 높게 여겨주고 나를 낮게 여겨서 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라는 이야기죠. 네, 이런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일상적인 상황에서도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고 있을까? 그렇죠? 내가 남의 일을 돌보고 돕는 것이 내 기쁨을 충만하게 만드는가? 그동안 내가 허영심이나 다툼을 통해 남을 상처 입힌 적은 없는가? 다른 사람들이 자기보다 우수한 것을 인정하고 존중할 수 있을까? 내가 자기 일을 돌볼 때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고려해서 일을 처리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을 만나봤는데요. 저는 좀 이런 질문을 주님 아이에게 하고 싶습니다. 네, 남을 배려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그리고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네, 남을 배려하고 또 그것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한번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답변이 도착했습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어떻게 배려하고 또 배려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줬네요. 로마서 12장 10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네, 형제를 사랑하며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이렇게 권면합니다. 타인에 대한 배려는 그들의 감정과 필요를 깊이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황이나 환경과 관계없이 친절하고 존중하며 동정심을 보여주는 것을 포함합니다. 타인에 대한 배려를 실천하는 방법은 그들을 적극적으로 듣고 필요할 때 도움을 제공하며 어려운 상황에서 인내심과 이해심을 가지는 것 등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 주의를 기울이는 것도 포함됩니다. 배려심을 가지고 있다면 모두가 가치 있고 감사함을 느낄 수 있는 긍정적이고 지지력 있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네, 남을 배려하고 실천하는 방법에서 저에게 오늘 이 권면해주는 말씀에서 눈에 들어온 단어는 먼저라는 단어입니다. 저도 일상을 살아가면서 배려를 먼저 받고 싶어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배려는 내가 먼저 하는 거죠. 내가 먼저 그 사람보다 나를 낮게 여기고 내가 먼저 그 사람을 존경하고 사랑하고 우애를 가지기 위해서 노력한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배려가 가득한 공동체를 이룰 수 있다고 오늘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어떤 배려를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실 건가요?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먼저 손을 내밀어 보시는 하루가 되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제 다 같이 기도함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에 겸손함을 뿌리 깊게 심어주세요. 주님의 가르침대로 저희가 다툼이나 허영으로 바쁘지 않게 하시고 자기 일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보며 서로를 섬기며 마음을 모아 나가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을 중심으로 하는 삶 속에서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도록 저희를 인도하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